이곳은 안양의 범계역에 있는 롯데아파트, 즉 범계역 사거리에 위치한 왼쪽부터 중독이라는 카페, 예, 치어스라는 맥주집, 또 그 옆에 중독이라는 춘천 닭갈비, 요 세 개의 가게가 한 주인이 운영하는 곳입니다. 저는 이 중독이라는 춘천 닭갈비 집을 제가 갖고 있는 조울호자의 닭개자의 불악촌자의 호계촌 프랜차이즈 일 호점으로 춘천에서 직접 저희 숙부가 생산하시는 닭갈비를 가지고 어, 간판도 변경을 해서 이곳에 프랜차이즈 일 호점을 계획하고 둘러보고 있는 중입니다. 지역적으로는 뭐 배후 시장이 굉장히 클 뿐더러 어, 뭐 콩나물 국밥집도 있고 한데, 이 중독 춘천 닭갈비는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당시 매출을 오천만 원 이상 찍었는데 지금은 천만 원 정도밖에 안 나온다 그러네요. 요거를 어 제가 프랜차이즈 일 호점인 호계촌 닭갈비로 매출을 끌어올리고 어 생, 상생하기로, 윈윈하기로 구두 계약을 마치고 귀경하겠습니다. 어, 많이 도와주시고 어, 향후 어, 점, 그 일 호점이 오픈되는 대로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봐주셔서.